나가도 됐었어?
자, 다시 나가봐봐.
어땠어?
어, 나가도 돼, 나가도 돼.
아니, 근데 이제 형한테 얘기했어.
어,
얘기하긴 했어.
오케이.
나 이제 밥 먹는다?
난 아까 밥 먹었지요. 스코!
아니, 왜 그걸 계속 하는 거야, 이제 다들?
재밌는데, 이거? 더 재밌는 거 없나?
어디 갔어?
으.
뭐야? 야, 나 왜 없냐, 나?
진짜 형은 얼굴이 너무 안 보여, 지금. 어두워. 오,
지금은 보이지?
완다. 어, 보여.
완다야?
아,
<laughs> I saw Doctor Strange, people. 저 Doctor Strange 봤습니다.
나 아직 못 봤어.
아, 뭐야. 알고 완다 얘기한 거 아니었어?
아니?
Welcome. 네, 나고야 오기 전에
뭐야, 선글라스 왜 난 안 줘?
안 샀어?
선글라스 사야 돼?
<laughs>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저 유타 형,
오, 신기하다. 아, 이거 마음에 든다. 왜 이렇게 부끄럽지? 음.
잠깐만, 유타 형, 오케이. 이제 올 것 같아, 왠지. 유타 형, 나와라!
마크 씨 질문이 있어요.
Yo,
나와라!
hey,
요!
it's,
Yo, 형, what's up?
what's up?
형 보고 싶어!
What's up? 잘 지내고 있어?
형 나 안 보고 싶어?
아니.
보고 싶었어.
<gasps> 형, 웬일이야?
어? 여기 다 보고 있잖아.
<laughs>
대박.
아니, 형, 진짜, お久しぶりです, man.
사실,
ご飯食べましたか?
어, 밥 먹었어. 먹었어?
야, 형 나 히츠마부시 시켜 먹었어.
지금 먹고 있어.
아, 진짜?
어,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그렇군. 그래서 우리 무슨 얘기를 해야 돼?
서로 보고 싶은 얘기.
근데 마크야, 얼굴이 안 보인다.
아, 그래?
아, 우리 세 명이 그 세 명이구나.
응. 어, 그 세 명이지.
그래서 이렇게 한 건데?
아, 우리 어디 가고 싶은지 얘기하면 된대.
맞아, 맞아.
어디 가고 싶어?
자, 나 불만 켜고 올게.
응,
나는 근데 일단
응,
어.
진지하게 유타 형이 있기 때문에 어딜 가든 상관없다고 생각해.
잘 보이지, 이제?
응. 나 너희들 가고 싶은데 갈게.
오사카 갈까?
우선 쇼핑 좀 할까?
응.
아니, 오사카 갈까?
뭘?
쇼핑해도 되고. 뭐라고?
Shave 했어?
어제.
어제 했어? 와, 진짜.
죄송해요. 아무튼, 우리 오사카 갈까? 우리 그거 train 탈까, train?
뭐, 오키나와 갈까? 오키나와?
어디든 좋아요.
그러면 생각을 하고 있을게. 사실 너희들 가고 싶은 데 가. 나는 언제나 갈 수 있으니까.
호호호호호. 그러면
응.
나 맛집 가고 싶어, 맛집.
맛집?
와.
응.
오케이. 맛집 가자.
모츠나베 먹고 싶어.
모츠나베? 도쿄에서?
어. 아니, 모츠나베 시켜 먹으려고 그랬는데 비조리로 와.
좋아, 좋아. 아, 진짜?
어.
안 된대? 처리된 건 안 된대?
몰라. 그니까 그 우버이츠가 다 일본어로 적혀 있어가지고
음,
그 뭐 비조리로 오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그림이 비조리였어. 다 포장돼서 각자.
야, 진짜.
응.
한국에서도 그렇지 않아, 근데?
한국은 뭐 조리로 오는 것도 있지.
그러니까 저기가 오는 거 있는데, 사진은 비절이잖아.
근데 비조리로 오는 것들도 있어. 조리가 안 돼.
아, 진짜?
아니, 근데 은근 격리가 너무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아니, 너무 빡세.
좀 쉬고 있어서 좋은데.
아, 좀 빡센가? 형은 좀 빡세?
어, 빡세. 빡세. 어.
그러니까 빡세긴 한데 은근 벌써
근데 이게 방에만 어,
내일
아니,
왜 얘기해?
갔을까?
진짜 방에만 있어서 힘든 걸 수도 있어.
진짜.
아, 그러니까 그건 당연한데 은근 벌써 이제 내일만 남았어.
나 근데 저번에 갔을 때 10일 했거든?
아,
어떻게 그렇게 했지, 내가? 생각해, 진짜로. <laughs>
근데 마크 형 뭐 먹어?
여기 준 거.
뭐였지? 나 시켜 먹어서 몰라.
이거 볶음밥이랑 막
여자.
아,
만두랑 그 뭐냐 그 가라아게.
나도 아까 그거 먹었는데.
아니, 암튼 그러면 우리가 이제 격리 풀리고 그 나고야 이제 좀 touring 할 때 그때 맛집도 가고 그리고 뭐 <laughs> 또 뭐 한다 했지?
응, 응.
약간 뭐가 있는지 몰라서 모르겠다.
맛있는 거 먹기.
근데 맛있는 거 먹고 쇼핑하고 그러자.
그래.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뭐 공원 같은 데도 가자.
디즈니랜드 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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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디즈니랜드 갈까?
디즈니랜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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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너무 그거 가면 그것만으로도 끝난다.
어, 맞아, 맞아.
음,
아무튼 그럼 쇼핑하고 밥 먹고, 그리고, 와, 마사지 같은 데도 가고 싶다. 그치?
다 좋아.
그치?
다 좋아.
진짜 마사지 받을까? 와, 갑자기
음.
좋은데?
다들 잘 지내고 있어, 근데? <laughs>
아니, 진짜 방에서 게임하고 밥 먹고 자고 게임하고 밥 먹고 자고 하니까
진짜.
어,
약간 좋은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너무 좋은데?
아니, 진짜, 나 처음은 아니지만 되게 오랜만에 혼술을 했어.
응, 응. 혼술?
어, 나도 했어.
진짜 맥주 거의 다 먹었어.
아, 진짜.
어.
나 한 번도 안 먹었다, 아직. 맥주. 아, 조금 먹었다.
아, 진짜?
한 입 먹었다. 응. 한 입 먹다가, 아, 이거 아니다 해서, 어제도, 아, 어제,
아, 맥주가 형 스타일이 아니었어?
뭔가, 끝나고 먹고 싶어, 나.
아,
공연 끝나고 먹고 싶어.
딱 피곤하고 있다, 이렇게 체력 방전됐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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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그 느낌 알지?
응,
이번에 우리 공연 다 하고 같이 뭐, 같이 먹거나 그러자.
어, 맞아.
그래야지.
그러자. 그 뭐야, 오늘 8시부터 또 드림 뭐 나온다고 들었는데? 맞아?
진짜?
몰랐네?
어, 몰랐어? 어, 그래서 아까 매니저 형이 8시까지는 꼭 끝내야 된다고 그러던데?
아, 진짜?
응,
아, 그게 드림이 아니라 그냥, 잠깐만.
드림이 맞는 것 같아.
아, 그랬나? 어, 그래. 오케이.
응.
여튼 우리 이제 내일만 지나면 볼 수 있어요.
맞아. 빨리 보자, 금방.
좋아요.
좀만 힘내세요, 여러분.
예,
이제 뭐 할 거야?
이제 게임해야지.
너 생각하고 있을게.
이태양 뭐 할 거야?
너희들 생각하고 있을게.
아!
형, 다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 너무 티나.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희들 생각하고 있어.
우리 생각 안 할 거잖아.
하고 있어, 항상.
아, 형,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
뭐,
형, 그 영화 찍었잖아.
응,
근데 그 영화 그래도 되게 유명한 영화잖아.
응,
근데 그 영화가 이제, 형이 이제 약간 진짜 싸우고 막 그런 영화잖아. 좀 약간 그러면 이제 형이랑 일본 다니면 이제 아무도 형 못 건드는 약간 그런 이미지 있을 수도 있잖아.
응, 응. 어, 장난 아니야? 응, 응,
그러면 그거 이제 형이 우리, 그러니까 이제 형이랑 맨날 어디 가도 이제 문제 없, 이제 무서울 게 없네?
응.
그치?
없어, 어. 진짜로. 언제나 전화해. 일본에 있을 때. 응?
좋아, 좋아. 그게 필요했었어.
응. 어, 맞아. 해찬이 나 알잖아.
알겠어?
해찬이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어, 엉덩이 킥 맞았잖아.
뭘 알아?
아, 진짜 세게 맞았지.
아무튼,
여튼 여러분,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응.
만나면 우리 진하게 허그 한번 합시다.
그래.
그래. 연습 열심히 하고, 아무튼, 일단은 나고야를, 무사히 다치지 않게 하고, 그리고 2년 만에, 2년 반 만에 보는 일본 시즈니들이랑 좀 재밌는 시간 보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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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만나면
오케이.
좋아.
엉덩이 킥 한 번 더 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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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바이바이.
바이.
Bye. Goodbye.